자, 이번 시간에는 삼 단원 유교 문화가 발달한 조선 어, 첫 번째 주제에서요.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의 기틀을 세우기 위한 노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요. 어, 서울에 있는 어, 종묘라고 하는 곳이죠. 조선시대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신 사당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조선을 세운 신진사대부는 유교를 나라의 기본 정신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유교에서는 뭐라고 가르치냐면은 어, 신하들의 왕은 신하들의 말에 어, 경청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나란 일을 맡은 관리는 오직 의로움을 따져 행하며 개인의 욕심을 멀리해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또 양반은 바른 행동으로 백성의 모범이 되어야 된다. 양반 밑에 있는 그 농민이라든가 상인, 수공업자 이런 사람들의 모범이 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치죠. 그 다음 농민, 상인, 수공업자 이런 사람들은 정직하고 부지런, 부지런해야 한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어, 태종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많은 일들을 했었어요. 태종이 누구였는지 기억나나요? 태종 이방원. 어, 그 정몽주도 이렇게 죽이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 조선의 기틀을, 기틀을 말했던 정도전도 죽인 사람이죠. 네, 태종이 좀 비열한 그런 것을 많이 했었어요. 네, 태종은 무엇보다도 이게 조선을 만들면서 왕권이 강화되어야 된다. 왕의 권력이 강화되어야 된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됩니다. 우선 왕족이나 신하 등이, 신하들이 개인적으로 거느리던 병사, 그걸 사병이라고 합니다. 사병을 없앴습니다. 이 병사들을 없애고 이런 사람들은 다 이제, 어, 왕의 병사가 되는 거죠. 또 나라를 효과적으로 가르치기, 저희 다스리기 위해서 전국을 팔 도, 팔 개의 도로 나누고 관찰사를 파견하게 됩니다. 어, 우리 말에 팔도 강산이라고 하죠. 팔도 강산. 우리나라를 팔도 강산 이렇게 하는데, 팔도 강산이라고 할 때 팔도라고 하는 것은 뭐 경기도, 강원도, 충청도 이런 도를 말하는 게 여덟 개의 도가 있어요. 그것을 나눈 것이 이 조선시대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보이듯이 함길도, 평안도, 황해도, 강원도, 경기도, 어, 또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이렇게 해서 여덟 개의 도가 됩니다. 전국 팔 도로 나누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런 조선 행정구역의 그런 도 있죠, 도. 어, 도를 어떻게 이름을 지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어, 생각해 보서 예, 이렇게, 예, 눈치 있는 사람들은 음, 알 것 같아요. 지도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요 고을의 머리 글자예요. 예를 들어서 함길도, 지금은 함경도라고 하지만 함길도였어요. 어, 함흥하고 길주 앞글자 딱 거고요. 평안도는 평양과 안주, 황해도는 황주, 해주, 강원도는 강릉과 원주, 충청도는 충주, 청주, 전라도는 전주, 나주, 경상도는 경주, 상주. 그리고 경기도는 아닙니다. 경기도는 왕이 사는 도읍의 주변 지역을 뜻하는 말이에요. 이거는 앞글자 따서 한 게 아니라요. 자, 태종의 왕권 강화 정책 세 번째요. 호패제라는 걸 사, 아, 저기 시행을 하게 됩니다. 호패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의 말하자면 주민등록증 같은 거예요. 어, 사진에 보이겠지만은 이름이 써 있고요. 그리고 몇 년생이신, 생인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자, 호패제는 어, 십육 세 이상 모든 남자에게 지급한 신분증입니다. 여자에게는 안 줬어요. 인력 동원이나 세금 부과하는데 이용을 했죠. 그리고 호패의 그 재질은, 재질은 신분에 따라서 달랐다고요. 지금 아주 좋은 재질, 돌로 만든 재질은 이거는 양반이란 뜻입니다. 다음이요. 조선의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은 왜 교육을 하게 되었을까요? 목적은 유학, 유교의 가르침을 말하는 거예요. 유학을 가르치고 관리를 양성하기 위해서 교육을 실시를 하였죠. 자, 그래서요. 이 조선의 교육은 누구에게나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누구라면, 양인이라면. 양인이 뭐예요? 여기 신, 조선의 신분계층이 나왔는데 양반에서부터 중인, 상민까지를 양인이라고 합니다. 어, 천민은 빠졌죠. 천민은 교육을 못 받았고 양반, 중인, 상민, 양인들에게, 양인들에게 권리가 있었으나 실제로는 양반 자제들 중심으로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조선의 교육기관으로서 먼저 그 서당을 알아보도록 하죠. 서당은 오늘날의 초등학교에 해당하는 음, 것이죠. 초등학교에 해당하고요. 여기에서는 천자문이라고 하는 하늘 천 따지 하는 처자, 천자문 있죠. 그리고 소학이라고 하는 그 어린 학생들, 여덟 살 정도 학생들에게 가르치기 위한 그런, 어, 유학을 가르치기 위한 책을 공부를 시켰습니다. 서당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서당의 모습은 서당에도 양인들은 다 할 수, 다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 있었지만 주로 양반의 자제들이, 양반 자제들이 이렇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같이 교육을 받았지만 지금 그림에서도 보세요. 양반 자제들은 이쪽에 앉고 또, 어, 상인들은, 상인 자제들은 이쪽으로 앉고 뭐 이렇게 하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학생들마다 이게 학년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초등학교처럼 일 학년, 이 학년 있는 게 아니라 모두가 그냥 같이 같은 공간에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학생들마다 공부하는 단계가 각각 달랐죠. 어떤 사람은 천자문 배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어떤 아이는 수학 배우는 아이도 있고. 그 다음에 어, 학년도 없지만요. 다양한 나이의 학생들이 함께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뭐 일 학년 여덟 살짜리도 같이 공부하고 열 살짜리도 같이 공부하고 이런 모습이 됐겠죠. 조선의 교육기관으로 이제 향교라는 것이 있는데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중학교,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정도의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향교는 어, 고을의 중심부에 이렇게 자리 잡혀 있었어요. 그래서 향교를 보면 되게 멋있죠. 향교가 있는 마을을 옛날부터 교동이라고 하였답니다. 교동이요. 자, 그 다음에 성균관이 있습니다. 성균관은 지금으로 부르, 얘기하면은 대학이 되겠죠. 대학. 대학과 같은 성균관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 임용제도를 보도록 할까요? 조선은 어, 고려 때부터 과거를 실시했다고 했는데 어, 고려에서는 과거제도 있긴 있었지만 음서제라고 해서 이렇게 어, 지체 높은 그 어, 자제들이 이렇게 어, 추천을 받아서 관리가 되는 음서제도 있었다고 했어요. 근데 과거 조선에서는 과거를 통해서 관리를 뽑았습니다. 과거제는 이렇게 과거는 삼 년마다 시행하는 것이 원칙이었고요. 어, 보면은 문과, 무과, 그리고 잡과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는 문과가 가장 이렇게, 에, 중요시 여겼던 거죠. 문과는 뭐냐면은 아, 말하자면은 공부를 잘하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유학 경전에 관한 지식이나 문장을 짓는 능력을 평가하는 거죠. 유학과 관련된 걸 시험을 봤어요. 무과는 군인 뽑는 거예요. 군인. 그래서 말타기, 활쏘기 같은 것을 평가했고, 잡과라고 하는 것은 어, 지금은 아주 이렇게 돈 많이 버는 그런 직업들이겠지만은 의사, 또 법률가, 또는, 또는 통역가, 그리고 천문가 이런 것들을 뽑는, 이런 사람들을 뽑는 그런 잡과라고 하는 아, 과목 그 과거가 있었습니다. 이건 기술관을 뽑는 것이었죠. 자, 그림을 봐서도 문과, 무과, 잡과 이렇게 나뉘었어요. 자, 오늘은 어, 오늘은 어, 왕권, 조선의 왕권 강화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 문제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가와 나의 알맞은 말은 각각 무엇일까요? 태종은 전국을 몇 개의 도로 어, 나누고 무엇을 파견했어요? 어, 관자로 시작하는 거예요. 파견해서 왕이 직접 나라를 다스리는 효과를 얻고자 하였다.
두 번째 문제는요. 조선의 서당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했습니다. 일 번 오늘날의 대학에 해당한다. 이 번 천자문이나 수학 등을 통하여 한자를, 한자와 유학을 가르쳤다. 삼 번 양반의 자제만 교육을 받을 수 있었다. 사 번 다양한 나이의 학생들이 함께 공부하였다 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서당에 대한 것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유교의 가르침에 따라서 왕은 어떻게 해야 되고 관리, 양반, 상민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다음 조선 초기에 왕권 강화 정책으로 사병도 철폐했고요. 팔도제, 호패제, 예, 교육제도 정비, 과거제도 정비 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공책에다가 정리해 보시고요. 쭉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오.